모래사막 지나서 가자. 엉금엉금 기어서 가자. 모래늪이 나타나면은 마크떼가 나온다. 마크떼.
살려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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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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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잡아가자. 어? 어? 어떡해! 악당들이야! 그때! 하하! 우리가 구하러 왔어! 아! 얼마 전 오버월드 상황극에서 만났던 마크 친구들! 방해하러 오셨구만. 덤벼라! 야! 쨍쨍쨍쨍쨍! 야야야! 쨍쨍쨍쨍쨍쨍쨍쨍쨍! 우와! 뭐야? 다 전멸했어! 뭐라고? 아, 살려줘!
모래사막 지나서 가자. 엉금엉금 기어서 가자. 모래늪이 나타나면은 어몽어스 나온다. 어몽어스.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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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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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리비리 비리비리 휘! 우와, 우리 꺼내준다 꺼내준다! 우와, 하나씩 꺼내준다! 대박! 역시 어몽어스들 되게 착해! 완전 착해! 야호! 구해줘서 정말 고마워요. 정말 고맙다. 비리비리 비리비리. 아, 나 배 아파.
웜에?
뭐? 그 늪 속에서 내가 똥 쌌으면은 넌 좋았겠냐? 에? 그럼 갔다 올게. 띠리리리리리 띠리리리. 어! 아, 나도 화장실 갔다 올게. 어? 시공기! 시공기! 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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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소리가 나지 않았냐? 찍. 어! 이게 뭐야? 어? 어? 찍찍. 어! <laughs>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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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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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postor가 있나? 어? Impostor? 평! 와! Impostor 내가 잡았어. 어? 어디서 왔지? 나 변기에서 나왔어. <laughs> 우와, 더러워. 더럽다. 더러워. 어, 구해줬는데도 난리야. 근데 얘네는 늪에서 나왔는데 다 전멸했네.
헐.
모래사막 지나서 가자. 엉금엉금 기어서 가자. 모래늪이 나타나면은 브레드이발소 나온다. 브레드이발소.
살려주세요. 도와주세요, 이발사님. 살려주세요. 응? 휘. 어? 이무기. 난 원래 날 줄 알아. 아, 안녕. 어, 이무기, 우리 좀 구해주지.
아, 맞다. 나도 날개가 있었네. 깜빡했어. 웬디카브라, 그냥 가면 어떡해, 우리는! 아, 걱정 마세요. 우리가 구해드릴게요. 다행이다, 다행이다, 다행이다. 감사합니다, 이발사님. 감사해요. 어, 근데 이런 모습으로는 베이커리 타운에선 곤란해. 네? 그, 그럼 베이커리 타운에 왔으면 우리 스타일에 맞게 의상을 갖춰 입어야 하지 않을까? 아, 그, 그건 그러네요. 자, 그럼 변신! 벼, 변신! 자, 어떤가? 어, 이발사님, 이게 뭐죠? 컵케이크! 이 동네에서는 모두 컵케이크 옷을 입고 다니지. 어, 좀 불편하네요. 저는 어, 예쁜 것 같긴 한데 뒤뚱뒤뚱 거려야 돼요? 저, 저는 똥인가요? 또 똥이라니? 초콜릿, 초콜릿! 저 똥에 똥모자 쓴 것 같은데. 자, 어쨌든 에, 그 위험한 늪에서 살아 돌아온 걸 축하하네. <laughs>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니, 나 똥 같다니깐요. 어헤이!
모래사막 지나서 가자. 엉금엉금 기어서 가자. 모래늪이 나타나면은 티니핑 떼 나온다. 티니핑 떼.
와, 티니핑 친구들이다! 나랑 나의 티니핑이 출연했어! 와, 만세! 쟤네는 착하니까 우리를 구해줄 거야. 맞아, 맞아! 우와! 예! 유! 야호! <laughs> 근데 얘네 왜 이렇게 조용해? 저기 나랑나 얘네 한국말 못해요? 저기 내가 티니핑 만화를 안 봐서 뭐라고 대사를 해야 될지 모르겠어. 예? 어쨌든 나랑 나의 캐치 티니핑 장난감을 빌려준 김사우 친구 너무 감사해요.
모래사막 지나서 가자. 엉금엉금 기어서 가자. 모래늪이 나타나면은 트레져 떼 나온다. 트레져 떼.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살려줘! 어? 날개 달린 애다! 우와, 드래곤이야! 우와! 어, 빼준다! 우와, 날 구해줬어! 어, 또 용이다! 어, 역시 우리 만난 적 있나? 아, 어, 우린 어떡해? 어떡해? 어, 멋진 전사들이야! 아, 반가워요! 구해주세요, 왕자님!
웜에.
왕자는 아닌 것 같은데? 어쨌든! <laughs> 어, 아니, 걸어 들어오는 거야? 여기 늪인데? 어, 어, 멋진 전사님들! 어, 어머, 어머, 뭐야? 같이 가라앉고 있어! 팔 번 가봐! 아!
아! 그렇게 그들은 모두 늪에 빠졌다.
모래사막 지나서 가자. 엉금엉금 기어서 가자. 모래늪이 나타나면은 몰랑이 떼 나온다. 몰랑이 떼.
살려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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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넌 날아갈 수 있잖아. 아니야, 나 몰랑이들한테 구조받고 싶어. 아. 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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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뾰. 예, 예. 아, 좁아. 아, 좁아. 고맙긴 한데 이거 너무 좁아. 아이. <laughs> 야, 그래도 좀 참아봐. 우리를 구해주고 초대도 해주고 너무 고맙잖아. 안 그래? <laughs> 좀 예의 좀 갖춰봐. 어우, 참. 아, 그건 그래. 아, 맞아, 맞아. 좀 참아볼게. 미우? 어머, 몰랑이가 음식을 대접하려나 봐요. 제일 배고파 보이는 야자기에게. 예? 먹어. 어, 어, 음식. 에이, 이거 어떻게 먹으라는 거야? 너무 조금이잖아. 나 갈 거야. 고맙다고 참으랄 때는 언제고? 쟨 먹을 거에만 진심이야. <laughs> 맞아, 맞아.
모래사막 지나서 가자. 엉금엉금 기어서 가자. 모래늪이 나타나면은 자두떼가 나온다. 자두떼.
자두야, 구해줘, 구해줘, 살려줘. 야, 근데 느낌이 좀 쎄하지 않냐? 아, 그러게. 자두가 우릴 곱게 꺼내줄까? <laughs> 나랑 놀아. 아, 우리 빠지고 있는데 구해줄 거야 말 거야? 나랑 놀 거야 말 거야? 아, 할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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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게. 자, 그럼 끝말잇기야. 어? 자두, 두, 어, 두억시니. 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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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내줄게. <laughs> 야호! 자, 샌드맨은 나하고 참참참 하는 거야. 참참참? 알았어. 참참참! 아, 졌어. 들어가. 어.
웜에.
자, 자간, 내가 문제를 낼 거야. 어, 내봐. 뭐든지 내봐. 육, 구. 어? 곱하기야? 육, 구. 어, 오, 오, 오십사. 오, 좀 하는데. 칠, 구. 칠, 칠, 구, 육십삼. 어, 구백구십구 곱하기 구. 아, <laughs> 몰라, 몰라, 몰라.
아, 이것 봐. 자두가 곱게 꺼내줄 리가 없잖아. 맞아, 맞아. 자, 그 다음은 수수께끼야, 두억시니. 아, 수수께끼 못하는데. 먹기 전에는 한 개, 먹을 때는 두 개가 되는 것은? 아, 아, 너무 어려, 어, 너무 어려워. 혹시 젓가락? 어, 맞았네. 꺼내줄게. 우와, 나 살았다, 살았다. 오이, 좋겠다. 자, 슬렌더맨. 어, 어, 더우면 울면서 점점 작아지는 것은? 얼음? 어? 어떻게 알았지? 꺼내줘. 어, 수고했어. 아, 우리 어떡해, 우리 어떡해. 뭐, 너희들은 졌지만 대한민국의 초등학생 자두가 너희를 구해줄게. 야호! 아, 맞다. 나 날개 있었지? 아, 뭐야. 나도 새잖아. 나 옆에 뭐 한 거야? <laughs> 이번엔 누구랑 놀까?
나랑나.